저는 사실 사람 마음을 읽어요.
나도 사람 마음을 읽어.
아니, 선배도 사람 마음을 읽는다고? 에이, 그럴 리가. 아니야. 그러고 보니까 그때도 어색한데 무슨 말을 해야 하지?
어색해하는 것 같은데 무슨 말 해야 되지?
아, 아는 사람 없는데.
같이 팀할 사람 있어?
네? 이번엔 진짜 안 되는데. 그래, 알겠.
안 되는데.
그래. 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다 눈치챘잖아. 잠깐만. 그러면?
Communication involves much more than how we speak or write. Research suggests that nonverbal signals make up a huge portion of our To communicate your message effectively.
목소리 진짜 멋있어. 완전 동굴 목소리. 영어는 또 왜 이렇게 잘해? 하, 팔의 잔근육. 세상에.
인간 삶의 불행이나 재앙 대부분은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관념에서 비롯되는 거래.
손 한번 잡아보고 싶다.
중간 시험 범위가 여기 쇼펜하우어까지인데 여기 키워드 두 개가 꽤 중요한 거거든.
선배 품에 안기면 어떤 기분일까?
타인의 시선.
그리고 한번 키스? 나 다 들키고 있었던 거야? 앞으로 쪽팔려서 선배 얼굴 어떻게 봐. 어떡하지? 내일 공강이라서 집에 있을 것 같아요. 킥킥. 잠깐만. 진짜 내 마음을 읽을 수 있는 건지 테스트를 해봐야겠어.
뭐 먹을래?
투움바 파스타 먹자 해야. 아니지. 아, 뭐가 <laughs> 맛있는지 하나도 모르겠다. 선배가 알아서 시켜주세요. 어디 보자.
그래. 저기요. 저희 투움바 파스타 하나랑 까르보나라 하나 주세요.
아니야. 우연일 수도 있잖아? 여긴 뭐가 맛있어요? 종류가 많아서 못 고르겠어요.
그래, 그럼 내가 알아서 시킬게.
아이스 초코, 아이스 초코, 아이스 초코.
저희 아이스 초코 하나랑 레모네이드 하나 주세요.
진짜다.
초코 괜찮지?
헐, 소름. 팔 근육 역시 멋있. 아니야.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. 그래요. 선배 멋있어요.
어?
소매 올리지 마요. 자꾸 시선 가서 나쁜 생각하게 되잖아요.
그래. 이러면 됐어?
이거 반칙이야. 진짜 불공평해.
뭐가?
난 선배 마음 하나도 모르는데 선배 내 마음 다 알고 있고.
응?
선배 내 마음 다 읽는다면서요. 그 능력 진짜 나빠. 아무리 마음을 숨기려 해도 결국 난 자꾸 들켜버리고 만다.
그게 꼭 그런 능력이 있어야만 알 수 있는 거야?
네?
마음을 읽는 능력 같은 거 없어도 다 알 수 있어. 네가 뭘 좋아하는지, 뭘 싫어하는지, 무슨 생각하는지 뭐 그런 거.
어떻게요?
관심 있으니까. 관심이 있으면 저절로 알게 되는 것들이 있어. To communicate your message effectively, 날 바라보는 너의 따뜻한 시선을 느끼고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곤 했어. 안 들어가? 팔 아픈데.
너에게 잘 보이고 싶은 나의 마음을 되게 들켜버린 것 같아 두근거리기도 했어. 뭐 먹을래? 그러다 어느샌가 내 시선이 너만 바라보고 또 너만 쫓고 있는 건 그저 단순한 관심인 걸까? 아니면 좋아하니까.
우린 서로의 마음을
결코 알 수 없다.
그저 서로가 같은 마음이길 바랄 뿐.
바로
바로 좋아하는 마음.